집단해고 반복하는 남해화학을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투쟁! 단결! 투쟁!
어신들! 해고자!
힘차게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인사드립니다. 남해화학 비정규직지회 책임자 힘차게 투쟁으로 인사드립니다. 투쟁! 남해화학 사명 보상인자 노동집중 시청에 참여한 조원들이 이렇게 저 감동을 가졌습니다. 결과는 뻔합니다. 노력하겠다. 왕승에 노력하겠다. 아직 정말 이런 것은 있습니다. 다른 명령 없이 내같이 하겠다는 말은 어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4시에 또 한 번 더 만나기로 하였습니다.
월요일날 남해 동지들과 같이 정막을 쳤습니다. 이 추운 날 차가운 길바닥에서 정막치고 길바닥에서 보내야 되는 동지들 너무 가슴이 아팠습니다. 정말 장기 올라오고 습기 올라오는 그런 길바닥에 잘 수밖에 없는 이러한 상황 만들었습니다.
농협중앙회 그리고 각 지역 농협중앙회 앞에서 투쟁을 진행한다는 것을 어제까지 들었습니다. 전국의 동지들이 우리와 했던 약속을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남해화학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투쟁을 승리로 만들겠다는 서로의 약속을 함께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힘은 공장 안에서 힘있게 투쟁하고 계시는 우리 동지들과 밖에서 우리 지역에서 날마다 수고하시는 하며 함께 투쟁하고 계시는 우리의 모든 시민과 함께 전국의 동지들이 함께 투쟁하고 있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동지들이 자랑스럽습니다. 동의하십니까?
오늘이 22일입니다. 정확히 우리가 해고된 지 22일입니다. 우리는 누차 농협과 남해화학에 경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대응 동참을 했습니다. 12월 25일까지 이 문제를 해결하라. 원직복직 시키겠다고 하는 약속, 집단해고 철회하겠다는 약속, 민주노총 참여하지 않겠다는 약속, 재발 방지대책 마련하겠다고 하는 약속 들고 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일하기에 죄인가요? 남해화학은 열심히 일하면 해고하는 회사입니까? 남해화학을 규탄합니다. 우리 동지들과 함께 힘을 모아 싸우겠습니다. 고발자 고용승계 원직복직 될 때까지 꼭 싸워 이기겠습니다. 꼭 승리하겠습니다.
남해화학은 저와 저희 아버지를 집단해고시킨 악덕 기업입니다. 아버지 때에도 그렇게 사람들을 거리에 내몰고 고용 승계를 하지 않더니 이번에도 사람들을 거리에 내몰고 가족들까지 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그냥 용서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무릎 꿇고 사죄하게 해야 합니다.
남해화학과 이재근 그놈들이 우리를 가만히 두었으면 아마도 해지갈 때까지 저놈들 종으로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고맙게도 이재근 공장장이 우리를 집단 해고시키는 바람에 더 이상 참을 수 없어 소송을 하게 되었고 불법 파견 소송에서 승소하는 결과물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를 괴롭히면 괴롭힐수록 우리는 항상 승리로 돌아왔었고 이번에도 꼭 그렇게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승리하는 날 동지들과 오늘 추억을 추억하며 술잔을 기울이는 그런 날을 항상 보고 있습니다. 그때 나는 참았던 승리의 눈물을 흘릴 것입니다. 동지들 사랑합니다. 그리고 존경합니다. 승리의 그날까지 끝까지 투쟁합시다. 투쟁! 마지막으로 우리 노화석 동지와 병원에서 현재 수술을 받고 있는 어머님께 빠른 쾌유를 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존경하는 동지 여러분, 노력과 남해화학의 탄압 앞에서 우리의 투쟁 의지는 날을 따라 높아지고 있습니까?
단계 투쟁! 멋있는 해고자 많고 많지만 고용승계 민주노총은 집단으로 왼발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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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멋있는 해고자만 부르면.
이 정부를 걸어나와 당당하게 따뜻한 가정으로 돌아가게 하는 것, 이것이 화성공영본부장의 마지막 사명이라 생각하고 끝까지 그 책임을 우리 동지들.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항상 힘 잃지 마시고 우리 옆에서 함께하고 있는 우리 동지들을 믿고, 그리고 밖에서 연기하고 있는 우리 동지들을 믿고 반드시 우리가 승리한다, 우리가 이긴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투쟁해 나갑시다. 우리 동지들 21일 옥쇄투쟁까지 고생했습니다. 또 힘있게 내일을 준비합시다. 투쟁!
어제 화가 나고 짜증나는 뉴스를 하나 보았습니다. 율촌 농협과 여천 농협이 합병하는 농협의 잔치에 주철현 국회의원과 전창곤 의장이 달려가 축하를 해줬답니다. 짜증나고 화가 났습니다. 역시 권력과 자본은 한통속인 것 같습니다. 우리의 문제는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의 단결력과 우리의 연대의 힘으로 오늘의 이 문제도 돌파해 갑시다. 동지들 함께합시다.
우리 동지들의 투쟁이 승리로 된다면 내년에 22년 BLK8 현역청기 투쟁에 많은 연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저 시급을 받고 있는 우리에게 OT까지 합하면 날짜상으로 1년 6개월을 일하게 되는 우리에게 저 상식이 없는 미친놈들은 우리보다 월급이 많다고 합니다. 우리들 최저임금을 깎고 또 깎아서 지네들 10원을 더 받고 위로 쳐 올라가려고 발악을 합니다. 지네들 부귀영화를 얼마나 누리겠다고 생태 같은 우리 가족들의 눈물과 한숨을 짓게 하고 축배를 들어올 저놈들을 갈기갈기 찢어버리고 싶습니다. 분노하고 또 분노하여 처절함을 가슴에 새기며 우리 가족들을 지킬 것이고 싸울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지 여러분, 비록 힘없고 약해 보일지 모르는 한 사람 한 사람의 동료를 짠하게 생각하고 애틋하게 위하면서 우리들을 이렇게 만든 놈들과 싸워봅시다. 승리하고 박살내까지 투쟁합시다. 투쟁!
네! 먼저 여수시지부 이하 연대의 동지 여러분 추운 날씨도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동지 여러분, 농협이 뒷배를 가지고 남해화학이 10억도 되지 않는 푼돈을 받으려고 우리 노동자들을 33명을 해고시켰습니다. 그것도 2년마다 계속 반복해서 해고를 시켰습니다. 함께하는 100년의 기업 농협이 이런 타이틀을 놓고 남해화학과 작당하여 노동자들을 길로 내몰고 있습니다. 정말 한심하고 어리석고 비열한 기업들입니까? 남해화학의 주인이 누굽니까? 농협의 주인은 누굽니까? 바로 우리 노동자들입니다. 대선배님들께서 남해화학 비로 생산하는데 함께 만들어 이어오셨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노동자들은 끝까지 노동의 전통을 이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 고용 승계되고 원직 복귀 때까지 민주노조 노동자 여러분과 함께 싸우고 이겨낼 것입니다. 함께 단결하여 투쟁합시다. 투쟁!
저 이양원 여러분들과 함께 이 투쟁 승리하는 그날까지 연대하고 할 수 있는 모든 힘을 동원해서 지지하겠습니다. 밖에서 따뜻한 마음으로 연대하는 동지들이 있어 여러분들이 더 힘이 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아침에 조합원 동지께서 하신 말씀들도 제 가슴 깊이 또 새겼습니다. 동지 여러분, 함께합시다. 이 투쟁 승리하는 그날까지 함께합시다.
원직복귀 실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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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집회 마무리 짓겠습니다. 집단해고 자행하는 남해 중단한다! 수고하셨습니다.